겁이 없어요. 자, 사장님, 죄송한데, 악셀에다 한 두세 번만 붕붕 해보실랍니까? 엔진 체크에 혹시 불 들어오진 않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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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껑 잠시 닫겠습니다, 형님. 네?
이거 안 하고, 안 하고 타도 돼요? 한 십오 점 일 정도 나, 나오네.
아, 현재 십오 점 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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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잠시만요. 아, 에이브이지 저건가 보죠?
예. 뭐 어떤 거예요?
에이브이지 십오 점 일 해서 나오고.
예, average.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일단은, 지금 알피엠이 많이 떨어졌죠?
예?
냉각, 냉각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온도가.
아직 뭐 떨어지진 않았어요.
아,
이게 일 미터로 가야 되는데, 아직 뭐, 전혀 너무 추워서 그런지.
예. <laughs>
예.
자, 엔진 소리하고 말씀은, 엔진 소리가 어떤지요, 사장님?
모르겠어요. <laughs> 그건 아직 추워가지고, 예, 예, 많이 올라가 있죠.
아, 아니군요. 예. 예, 아직은 좀 약간 알피엠이 올라가 있는 상태 같은데요, 예, 예.
예,
냉간실라 가지고, 추워서 너무.
예, 예.
자, 사무실로 들어가시죠, 사장님.
예.
예. 아. 자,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 이게 뭔가요? 포드 차량. 자, 작업 금방 끝났고요. 흡기 세 개 장착하셨습니다. 흡기 세 개 장착하셨고요.
예, 혹시 뭐, 좀 있으면, 문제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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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니, 저희 감사하죠.
예.
예. 안전운행 하시고요.
네.
예. 예, 살펴, 예, 살펴가십시오.
갈게요. 네, 네, 네.
예.